자, MG-1P 기체를 초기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대를 펼칠 때에는 블레이드를 먼저 스펀지에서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암대를 스펀지에서 2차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가급적이면 프로펠러를 먼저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프로펠러를 빼고 암대를 빼고, 자, 그 다음에 뺀 스폰지는 따로 이제 보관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8개를 모두 펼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암대를 모두 펼친 이후에는 프로펠러를 반드시 일자로 이렇게 펼쳐 주셔야 됩니다. 회전을 하면서 자동으로 펼쳐질 수도 있지만 이것은 자칫 프로펠러나 아니면 기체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프로펠러를 펴진 상태로 일자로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MG-1P 기체의 암대를 펼친 다음 이 고정 락을 장착할 때에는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끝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락 끝부분이 보이시죠? 나사선이. 그 부분까지만 지그시 돌려서 잠가 주시면 됩니다. 너무 힘을 꽉 주고 힘을 줘서 돌리게 되면 자칫 브라켓의 나사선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꼭 나사선이 안 보일 정도까지만 지긋한 힘으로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